안녕하세요. 캐드 고인물입니다. 아, 이번 영상 아, AutoLISP에 관한 것인데요. 어, FT, 그러니까 find text라는 Lisp이 되겠습니다. 아, 그 기능은 뭐냐면 여기 써놓은 대로 에, 정확히 일치하는 문자를 찾고 그 위치를 표현하는 건데, 이게 순수한 캐드의 기본 명령어인 find라는 명령어하고 사용 방법이 유사한데 그 차이점을 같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캐드의 순수 명령어인 find 명령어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find로 명령어를 이제 입력하고 실행을 시켜보면 에, 찾을 수도 있고 그 내용을 대체할 수도 있거든요. 에, 제가 몸담고 있는 어, 전공 쪽에서는 이 산철쭉과 진달래를 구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에, 꽃잎에 점이 있냐 없냐 가지고 있으면 산철쭉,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진달래는 참꽃이라고도 하는데 에, 꽃잎에 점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꽃이 피어났을 때 자세히 봐야만 구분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게 이제 도면에서 쓰이다 보면 진달래가 어느 위치에 있고, 어, 산철쭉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또 황철쭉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어, 기본 명령어인 find 가지고서 이렇게 찾는데도 사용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의 가장 큰 단점은 일단 찾아보시면 어, 진달래를 제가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진달래라고 이렇게 써놓고 여기서 전체 대치가 아니라 그냥 찾기만 뿅 한번 누르면 열 개가 이 도면 안에 있다라고 이제 표현이 되죠. 에, 그래서 이 오른쪽에 에, 캐드 버전이 이제 높으면 이 여러 가지 이 옵션이 뜨게 되는데, 지금 보면 선택 세트 작성 강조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만 강조할 때는 이 아이콘을 쓰시면 되고, 아, 내가 선택 결과를 다 이 도면 내에서 확인하고 싶다. 아, 그럴 때 이 오른쪽 가장 아래에 있는 선택 세트 작성 모두, 어, 가로 열고 이 부분을 에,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에, 진달래라고 되어 있는 모든 텍스트를 표현은 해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뭐 지우는데 사용하는 데는 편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택하고 erase 명령 입력해서 어, 이렇게 지워버리면 쉽게 지워지는 거죠. 근데 어느 위치에 있느냐를 파악하는 데는 이 find 명령이 조금 나쁩니다. 아, 사용 방법이 그렇게 좋지가 않단 말이죠. 아, 그래서 그럴 때에는 정확히 일치하는 문자를 찾고 이 위치를 표현해주는 아, 리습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find text의 약자 FT 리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FT 리습을 이 도면 내로 이렇게 네, 로드를 시켜보고요. FT라고 리습 입력하고 실행을 시키면 찾고 싶은 텍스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뜨는데, 예, 정확하게 일치하는 문자만 찾을 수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문자인 뭐, 어, 물음표라든가 아, 별표라든가 그런 걸 쓰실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 황철쭉의 위치를 찾고 싶다. 에, 그럼 한영키 전환 잘 하고 황철쭉이라고 에, 지금 이 십자선 오른쪽 아래에 있는 동적 입력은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여기 명령어 창을 보시면 황철쭉이라고 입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땅 치게 되면 에, 원점 어, 영 콤마 영으로부터 이 황철쭉의 위치, 이 text 문자 위치를 정확하게 표현해 줍니다. 이걸로 그냥 확인하는 걸로 끝내지 마시고 어, 엘에이 명령 입력해서 자, 어, 이거를 새롭게 하나 이제 만드는 거죠. 황철쭉의 위치를 예, 표현해 보기 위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황철쭉이라고 이렇게 예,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그것의 색상을 뭐 노란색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러면 이게 선으로서 그 위치를 표현해 준데 나타내니까 예, 선만 이렇게 걸치기로 선택해서 이거에 레이어를 딱 바꾸고 어, 불필요할 때는 잠깐 에, lay off 명령어 가지고 이렇게 살짝 껐다가 어, 다시 황철쭉의 위치를 확인하고 싶다. 그럼 lay on 명령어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죠. 같은 원리로 제가 이걸 잠깐 꺼놓고 진달래를 에, 확인하고 싶다. 그럼 또 FT lisp 이용해서 한영키 전환하고 진달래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빵 누르면 이렇게 또 표현이 되죠. 아, 그러면 또 우리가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새로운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진달래라고 예, 정확히 써주고 어, 위치 표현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색깔은 노란색이면 황철쭉하고 겹치게 되니까 아, 진달래의 색상은 이 선홍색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걸 에, 확인 버튼 누르고 다시 이거 선택해서 에, 컨트롤 일 번이나 이 도구막대 특성창 이용해서 진달래 위치라고 이렇게 딱 표현을 하면 에, 지금 꺼놨으니까 에, 꺼졌다고 표현이 되는데 다시 켜두면 이 진달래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text, 에, 문자의 위치를 정확히 표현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외에 find라는 명령으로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자면 에, 진달래라고 심어 놓을 계획을 잡아 놓은 것들을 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백철쭉이 없으니까 백철쭉으로 바꾸고 싶다. 아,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아, 기초편에서 아니 중급 활용편에서 해본 적이 있죠. 이런 식으로 백철쭉이라고 써놓고 전체 대치 뿅 누르면 백철쭉이라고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도면을 효율적으로 또 수정하고 확인하는데도 이 find 순수 캐드 명령어와 FT lisp을 적절하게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여러모로 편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제안 드립니다. 자, FT lisp 그리고 find 명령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